자, 마린 컨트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칠 인 풀방의 정석입니다. 시작하면 난이도 쉬운 게임, 힘든 게임 있는데 바로 쉬운 게임 갑시다. 그다음 마린 스펙 보시면 기본 짐레이너고 체력 육십에 데미지 이십에다가 아머 삼이고 스캔 마나 무한이고요. 여기서 업그레이드하고 업당 일 원 시작해서 일 원씩 증가합니다. 킬하면 막타 치면 그렇지, 그렇지. 돈 오르고 그 다음 일정 같이 주는 미네랄도 있는 것 같아. 공업 계속 옵니다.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 여기 보이지? 킬존이라 보면 돼. 아 뭐야, 진짜네? 어 뭐야, 여태 개인으로 받는 줄 알았더니만 미네랄 공유였어? Very easy인데?
Upgrade not enough minerals.
일단 팀킬 해서 마린 죽이면 돈 안 주고 건물 부수면 돈 안 줍니다. 아니 이거 돈 공유면은 very easy잖아. 나는 막타만 주는 줄 알았어 여태. 그렇다면 뭐
Upgrade not enough minerals.
그니까 갑시다. 마린 미러전 살짝 땡기면 돼. 갔다가 <laughs> 죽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Upgrade
<laughs> 이승에서 저승으로 정리됐고 쭉쭉 갑시다. 보니까 이거 다 스테이지인 것 같거든. 가보자고요. 쉬운 게임. 어우 뭐야,
Upgrade complete.
어, 신기하다. 어, two marine 주는데? 이게 혹시 그 맵 루트가 나뉘는 건가?
Upgrade not enough minerals.
부활도 있네. 쉬운 루트, 힘든 루트 따로 가나 그럼? 힘든 루트도 가야겠는데? 부활 축하드리고요.
Upgrade complete.
낄낄낄 저거 뭐야 저거.
Upgrade not enough minerals.
킹받네. 낄낄낄. 방업 그냥 어, 노 오우 씨. 대참사 날까봐. 어우.
Upgrade not enough minerals.
뭐죠? 아 뭐야, 에이씨. 그리고 lurker 멍청하던데 얘들 그냥 빼던데. 근데 marine 스펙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택당인데? 후딱 깨고 힘든 거 가자 씨. 아이 very easy였네. Lurker가 마중으로 오네. 아 쉽다 쉬워 이거. 아니 lurker <laughs> 그냥 씨.
Upgrade minerals.
럴커가 조공을 나오네요. 뭐지 이건? 뭐지? 아 놀래라 놀래라 씨. 파폭이 데미지 오백인데 marine이 너무 센데? 이게 럴커가 안 빠져야 되는데 빠져가지고 컨트롤할 필요가 없는데? 아니면 remaster라서 어쩔 수가 없는 건가? 일단 뭐 어찌됐든 저찌됐든 marine 슈퍼 람보 이거 방업 좀 많이 찍어.
Not enough minerals.
느낌 보니까 체력 회복을 많이 못할 것 같네. 조져 그냥. 미네랄 공류가 너무 개꿀인데? 방식 깔끔하게 찍어주고 이제 올공. 뭐하네 이거 뜨겁지도 않은 거. Wraith 데미지 팔인데?
Not enough minerals.
Guardian 데미지 이십인데? 그러니까 스팀팩이 제일 아픈데?
Not enough minerals.
후딱 깨고 빨리 힘든 루트 가자. 안되겠다 이거. 너무 easy하네. 느낌이 이제 오른쪽 여기가 쉬운 게임이고 왼쪽이 힘든 루트일 것 같지 않나? 아!
Not enough minerals.
아, 택당 갑시다 그냥. 뭐 별거 없네.
Enough minerals.
Sunken 이기는 marine. <laughs> 이거 부수고. 이건데 결국 하나 부수긴 해야 되나? 아 깜짝아 씨. 아 부수긴 해야 되나봐 이거. 얘가 보스라는 걸까? 들어간 보스라는 걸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그냥 marine 되는 건가? 그냥 marine 되는겨? 그럼 좀 앞에 탱크랑 봤거든?
Upgrade complete.
진짜 마린 차이였나봐. 방업 존나 찍어야겠다. 공업 이제 필요 없거든 솔직히. 데미지 팔십이라. 하드 한번 땡기지 안되겠다 이거. 컷. 이제 화력이 세가지고 이것도 그냥 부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메딕 체력 무한. 어, 컷.
Not enough minerals. Upgrade. Not enough minerals.
골리앗 데미지 십이 컷. 방업은 못 참지. 탱크 조금 위험할 수도. 탱크 조금 위험할. 탱탱탱탱탱탱탱탱탱. 이거 가능? 아, 방업 조는 찍었어야 되네. 아,
Upgrade enough minerals.
그니까 언덕 탱크에다가, 아, 이거 탱크 다섯 마리 모두인데? 모두 탱크만 따면 되거든? <laughs> 야, 이 잠깐. 어. 씨. 아, 씨. <laughs> 이게 진짜 무적의 중국인도 아니고 뭐냐 이거. 많이 산 거 같은데?
Upgrade enough minerals.
여기서 뚫고, 아니 올방이도 십칠억밖에 안 돼? 두 마리 맞을 순 없나 이거? 오케이, 퉁퉁이 꼬셨고 두 마리 어그로 끌었고 올방. 야야야! 같이 같이 가야 돼, 같이.
모두 탱크만 따면 클이거든. 아이씨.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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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아, 노업이거든. 이제 공업 조금씩 하면 될 것 같은데 혼자 이거 다 뚫을 수 있지 않나 이제? 뒤에 그거 없다. 퉁퉁이 데미지 일이네. 어, 뭐야? 뭐냐 이거? 듀크는 퉁퉁이 데미지 일이고 그냥 탱크는 삼십이네. 됐다, 됐다. 이러면 됐겠지? 유닛 좀 센 거 있으면 봐줄게. 딜일이고 요것도 이제 힐 존 왔다 갔다 하면 되겠다. 갑자기 팝에 튀어나오거나 이것만 조심하면 되거든. 아, 그래도 게임 깨네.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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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와, 씨. 요거 이제 넘어가면 워프네. 워프하고 그건가? 여기 이제 보스 다 같이 부활인가? 근데 여기 힐 존도 야, 시즈 모드 저거 언덕 세 마리랑 다섯 마리 저게 보스네, 사실. 사실상 보스였네. 오케이. 아, 혼자네. 이것도 그냥 데리고 와도 되고 뭐 그냥 싸워도 이길 것 같고. 아, 귀 아파, 씨. 뭐야? 이 스텝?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부활도 안 해주고 여기서 이걸 얘들이랑 싸워야 된다고?
런하는 게 정답인 것 같거든? 와, 가운데 가두는 거 개오바치네 이거.
Upgrade enough minerals.
아, 이제 완전 가운데, 가운데 가야 되나 본데? 어? 이거 혹시 가운데 여기만 트리거인가? 그니까. 아, 뭐야, 뭐야? 왜? 아니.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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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쭉 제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베스트다, 베스트. 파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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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백. 와, 어, 왜? 아니, 야, 이거. 아니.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탱크, 이거는? 그게 뭐, 어, 뭐야, 이거? 이게 여기 탱크 다 생기는 거야? 아니, 어, 이거 상상도 못 했는데? 여기 솔직히 부활해줘도 이거 길 좁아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설명이 느낌 쎄하더라. 일단 그럼 힘든 게임 한번 보자. 자, 뭐야. 오 탄부터 마린 하나가 더 추가되지 않는, 이게 끝이야?